2026년 대한민국의 하늘 위에 또 하나의 새로운 전설이 탄생합니다. 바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개발한 차세대 경무장 헬리콥터 LAH입니다. Light Armed Helicopter, 이름 그대로 가볍지만 강력한 무장을 자랑하며 미래 전장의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공격 헬기가 아니라 정찰, 지원, 타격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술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. LAH 개발은 한국군의 헬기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한 중요한 프로젝트로 시작되었습니다. 그동안 한국군은 해외 도입 헬기들에 의존해왔지만 이제는 완전히 자국 기술로 만들어진 헬기가 그 자리를 대체하게 된 것입니다. 특히 LAH는 유럽의 명품 헬기 에어버스 H155를 기반으로 하지만 한국형 전자장비와 무기체계를 탑재해 완전히 새로운 수준의 헬기로 재탄생했습니다. 이 헬리콥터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탁월한 기동성과 생존성입니다. 2톤급의 기체에 1000마력급 엔진 2개가 장착되어 고온 고고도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이 가능합니다. 여기에 적외선 탐지 장비와 전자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의 미사일 공격을 탐지하고 회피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충격 흡수형 착륙장치와 방탄 좌석이 조종사의 생존 확률을 극대화시킵니다. 무장 능력 역시 놀랍습니다. 20mm 기관포를 기체 아래에 장착해 빠른 반응 사격이 가능하며 측면에는 로켓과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한국형 대전차 미사일 천검을 운용할 수 있어 전차나 장갑차 등 지상 목표물을 정밀 타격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구성은 LAH가 단순한 정찰 헬기를 넘어 전장 전체를 통제할 수 있는 강력한 전술 자산임을 보여줍니다. 조종석 내부에는 최신 디지털 항법 장치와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종사가 머리를 움직이기만 해도 목표를 조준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조종사의 반응 속도를 극적으로 높여 순식간에 적을 포착하고 대응할 수 있게 합니다. 이런 기술은 기존의 공격 헬기보다 훨씬 효율적인 작전을 가능하게 하며 전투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킵니다. 한국군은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LAH를 실전 배치할 예정이며 육군의 노후된 500MD와 AH-1S 코브라 헬기를 단계적으로 대체할 계획입니다. 또한 수출형 모델은 동남아시아와 중동 시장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어 한국 방산 수출의 새로운 주력 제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무엇보다 LAH 의미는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섭니다. 그것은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적인 항공기 독자 개발 능력을 갖춘 국가로 자리매김했다는 상징입니다. 하늘을 지키는 기술력, 그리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. LAH는 그 모든 것을 담고 있습니다. 2026년 대한민국의 하늘을 수호할 새로운 전력 KAI LAH. 작지만 강하고 빠르지만 치명적인 그 헬리콥터는 미래 전장에서 한국군의 눈과 칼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 LAH가 보여줄 놀라운